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신다면 지금 여러분의 몸은 이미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나이 탓도 아니고요. 방광이 약해진 것만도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 당연하다고 믿어왔던 그 습관들이 사실은 밤을 더 괴롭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노년기 수면과 몸속 수분 균형을 이십칠 년간 연구해온 김세훈 박사입니다. 수백 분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밤마다 깨는 그 고통이 나이 때문도 아니고 물 때문도 아니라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완전히 잘못 해석해왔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고요. 저녁에 물만 안 마시면 된다고요. 짠 음식만 줄이면 괜찮아진다고 믿어왔죠. 하지만 최근 연구들이 말하는 건 전혀 다릅니다. 그렇게 평생 지켜온 건강 상식이 오히려 여러분의 밤을 더 괴롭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 잘못된 상식 하나만 바로잡았을 뿐인데 단 며칠 만에 밤마다 깨던 분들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의 진짜 원인을 이해하고 그걸 멈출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찾는 여정이 될 거예요. 요즘 밤마다 두세 번씩 깨시는 분, 혹시 지금도 그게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얼마 전에 상담 오신 칠십이 세 이정호 아저씨 이야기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오느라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하고 어깨가 축 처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잠은 제대로 못 자고요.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고요. 혈압약까지 늘어가니까 삶의 의욕이 점점 사라진다며 한숨을 푹푹 쉬셨어요. 그분은 자신이 물을 너무 많이 마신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래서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물을 전혀 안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날 저를 찾아오셨을 때 보니까요. 몸은 오히려 부어 있었고 입술은 잔뜩 말라 있었습니다. 몸속 균형이 완전히 깨진 상태였던 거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이정호 아저씨처럼 나이 탓이라며 체념하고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원인을 알고 나면요. 단 며칠만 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그분은 불면이 줄고 아침 피로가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를 탓하지 않아요. 다만 우리가 잘못된 방법으로 돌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왜 지금까지의 믿음이 오히려 밤을 망치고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단 한 가지 습관으로 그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지 분명히 아시게 될 거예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 습관을 왜 바꿔야 하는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이제 우리 일상 속에서 밤소변을 악화시키는 진짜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밤이 완전히 편안해질 수 있어요. 밤마다 깨는 이유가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저는 오랜 시간 수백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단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야간뇨는 몸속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 균형을 깨뜨리는 생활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저녁에 물을 마시면 화장실 가야 하니까 안 마시는 게 낫지 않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많은 분들이 저녁 일곱 시 이후로 물을 끊어야 밤에 안 깬다고 믿으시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하면 오히려 몸속 수분이 마르면서 피가 끈적해지고요. 몸속 염증이 더 활발해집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진이 야간뇨 환자들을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저녁 이후에 수분을 지나치게 제한한 분들이 오히려 새벽에 더 자주 깼다고 해요. 몸이 탈수 상태가 되니까 소변이 농축되면서 방광을 더 자극하게 되는 거죠. 육십구 세 박영호 아저씨가 딱 그러셨어요. 물을 안 마시는데도 자꾸 깬다며 찾아오셨는데요. 검사해보니까 수분 부족이 심해서 혈액 농도가 높아져 있더라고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추가했더니요. 일주일 만에 새벽 각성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잠들기 한 시간 전쯤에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마시세요. 이때 단숨에 들이키지 말고 오 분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마시면 몸이 안정적으로 흡수합니다. 다만 심장질환이나 부종이 심한 분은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해요. 짠 음식을 줄이는 게 건강에 좋은 거 아니냐고요? 칠십사 세 정명수 어르신이 저한테 하신 질문이에요. 저염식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우리 몸의 나트륨이 지나치게 부족하면 체액 균형이 깨지고요. 밤에 오히려 소변량이 늘어납니다. 일본 나가사키 대학 연구팀이 야간뇨 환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적절한 소금을 섭취한 분들이 극단적으로 저염식을 한 분들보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평균 일 점 오 회나 적었다고 합니다.
너무 싱겁게만 드시면 오히려 몸의 균형이 깨지는 거예요. 정명수 어르신은 고혈압 때문에 국물조차 멀리 하셨대요. 하지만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고요. 아침엔 어지럼증이 심하셨죠. 제가 미량의 천일염을 식사에 더하도록 권했더니요. 일주일 후에 새벽에 덜 깨고 다리 통증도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식사 시에 소금 섭취량은 하루 사 그램에서 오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싱거운 음식보다 간이 살짝 있는 정도가 오히려 안정적이에요. 혈압 조절 중이신 분은 염분량을 갑자기 늘리지 말고요. 소량부터 점진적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커피 한두 잔도 문제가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 계세요. 카페인은 우리 신경계를 자극해서 소변 생성을 늘립니다. 특히 오후 늦게 마신 커피는 수면 호르몬 분비를 억제하고 밤소변을 악화시키거든요. 카페인이 항이뇨 호르몬의 작용을 억제해서 소변량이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국내 연구를 보면요. 육십오 세 이상 참여자 중에서 오후 네 시 이후에 카페인을 섭취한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야간뇨가 두 배 더 많이 발생했다고 해요. 칠십 세 최미자 어르신은 저녁 식사 후 커피 한 잔 하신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 한 잔이 밤새 두세 번의 화장실 방문으로 이어졌던 거죠. 커피 대신 보리차로 바꾸자 일주일 만에 수면이 안정됐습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카페인 음료를 피하시고요. 따뜻한 무카페인 차로 대체하세요. 커피 외에도 초콜릿이나 홍차, 콜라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흔히들 잠이 안 오니까 그냥 티비 보다가 잠 오면 자면 되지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일정한 리듬으로 항이뇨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수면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이 리듬이 깨지고요. 밤에 소변이 자주 만들어지게 돼요. 국내 수면 연구센터 조사에 따르면요. 취침 시간이 일정하지 않은 노년층의 야간뇨 발생률이 규칙적인 분들보다 일 점 팔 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육십칠 세 장성호 아저씨는 밤마다 드라마를 보다가 새벽 한 시에야 잠드셨대요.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고정하자 일주일 만에 새벽 화장실 횟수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요. 최소 일곱 시간의 수면을 유지하세요. 잠이 안 와도 일정 시간에는 불을 끄고 눈을 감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해요. 늦은 낮잠은 피하셔야 하고요. 오후 세 시 이후 낮잠은 수면 리듬을 방해합니다. 소변이 잦은 게 염증하고도 관계가 있냐고요? 물도 많이 안 드셨는데 화장실을 자주 가신다면 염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몸속 염증은 눈에 보이지 않게 방광신경을 자극하고요. 배뇨 리듬을 망가뜨려요. 특히 혈관 염증이 있는 경우 수분 조절이 불안정해져서 밤에 더 자주 깨게 됩니다.
한양대병원 연구진은 만성염증을 조용한 살인자로 지목하면서요, 노년층의 야간뇨를 포함한 수면장애와 깊은 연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칠십일 세 윤혜자 어르신은 혈당은 정상이었는데 염증 수치가 높았어요. 생활 습관을 조정하고 항산화 식단을 도입하자 이 주 만에 수면이 안정되고 밤소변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운동, 충분한 수분 섭취로 염증을 낮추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염증이 높을 때는 단순한 다이어트식보다 항산화 영양소인 비타민씨나 오메가쓰리 같은 걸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바로 밤소변을 부르는 가장 흔한 생활 속 원인이에요. 그중 몇 가지는 대부분이 좋은 습관이라고 믿고 실천해 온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는 그 믿음의 방향을 조금 바꿔야 합니다. 다음에서는 반대로 야간뇨를 줄이고 수면을 깊게 만드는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밤을 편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죠. 밤마다 깨지 않으려면 단순히 물이나 소금을 조절하는 수준을 넘어서요, 몸 전체의 균형을 되찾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들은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직접 실천해보고 효과를 보셨던 내용들이에요. 여러분은 평소에 잠들기 전 물 한 잔을 제대로 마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물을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수면 전 한 컵의 물은 오히려 몸을 안정시킵니다. 혈액 점도가 낮아지고요. 체온이 서서히 떨어지면서 깊은 잠을 유도하거든요. 찬물은 오히려 위장을 자극하고 배뇨 신호를 일으키니까요. 반드시 미지근한 온도로 마셔야 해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오 분에 걸쳐 천천히 마시세요. 그 사이에 심호흡을 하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소금은 우리 몸속 수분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하지만 많으면 혈압을 높이고요. 적으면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해요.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에 이미 염분이 숨어 있으니까요. 자연식 위주로 식단을 바꾸시는 게 먼저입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은 사 그램에서 오 그램 정도면 충분해요. 식사할 때 김치 한 조각, 국물 반 숟가락 정도면 됩니다. 짠맛 대신 천일염이나 구운 소금처럼 미네랄이 포함된 소금을 사용하면 좋아요. 카페인은 소변 생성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의 분해 속도가 느려져서 효과가 더 오래 가거든요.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콜라, 초콜릿을 피하세요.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대추차, 국화차를 드시면 됩니다. 몸이 진정되고 소변 자극이 줄어들어요. 가벼운 걷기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수분이 하체에 고이지 않게 도와줍니다.
특히 다리 부종이 줄면 방광 압박이 완화돼서 야간뇨가 줄어들거든요. 식사 직후 격한 운동은 금물이에요. 식후 삼십 분 뒤에 천천히 걸으면서 복식호흡을 병행하세요. 집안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거실을 천천히 십 분에서 십오 분 걷고요. 마지막엔 종아리 근육을 가볍게 풀어주세요. 우리 몸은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날 때 가장 안정적으로 항이뇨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리듬이 깨지면 밤에 불필요한 배뇨 신호가 생기거든요. 주말에도 같은 시간에 기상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늦잠은 오히려 밤 수면을 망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요. 아침 햇살을 쬐면서 몸의 시계를 초기화하세요. 잠들기 전에 과일이나 빵을 습관처럼 드시진 않으시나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 반응으로 체액 조절이 불안정해집니다. 이때 몸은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려고 하면서 밤중 배뇨가 잦아지게 돼요. 밤 여덟 시 이후 단 과일이나 빵, 음료는 피하세요. 간식이 필요하시다면 견과류나 삶은 달걀, 따뜻한 허브차를 드세요. 체온이 서서히 내려가야 숙면이 오는데요. 족욕은 그 리듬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국내 연구에서 사십 도 온도의 물에서 주 사 회, 일 회 이십 분씩 삼 주간 족욕을 한 결과 하지 부종과 스트레스, 피로가 크게 감소했다고 해요. 혈액이 발끝으로 모여서 방광 주변 긴장이 풀어지거든요. 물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 시간은 십 분 이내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하면 오히려 심박이 높아져요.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족욕 후 바로 이불 속으로 들어가면 체온이 천천히 떨어지면서 깊은 잠에 듭니다. 여러분은 하루를 마무리할 때 발을 따뜻하게 해준 적이 언제였나요? 이렇게 일곱 가지 습관만 꾸준히 실천해도요, 몸의 수분 균형과 순환이 서서히 회복되면서 밤중에 깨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이제 말씀드릴 단 하나의 작은 변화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자 수면의 질을 완전히 바꿔줄 마지막 열쇠가 될 겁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걸 단순히 나이 탓이나 방광 약화 탓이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물을 줄이고요, 싱겁게 먹고요, 밤엔 아예 입술만 축이며 잠자리에 들었죠. 하지만 그게 오히려 몸을 더 마르게 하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면서 밤소변을 더 자주 부르는 악순환이었어요. 반대로 제대로 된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면요, 우리 몸은 밤에도 안정적으로 휴식할 수 있습니다. 물을 줄여야 한다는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서 몸속 균형을 지켜야 한다는 방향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이 첫걸음이에요. 야간뇨의 핵심은 단순히 소변이 아닙니다.
몸속 순환과 염증, 수분 대사, 체온 조절이 모두 연결된 결과예요. 즉, 밤에 자주 깨는 건 우리 몸이 보내는 이제 제발 나 좀 돌봐달라는 신호였던 거죠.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 잠들기 전 미지근한 물 한 컵, 몸속 균형을 지켜주는 작은 루틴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딱 삼 일, 아니 일주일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잠에서 깨는 횟수가 줄고요. 아침의 피로가 가벼워질 겁니다. 그때 비로소 이제 내 몸이 달라지고 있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십칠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그 변화를 직접 지켜봤습니다. 여러분도 그중 한 분이 되실 수 있어요. 밤의 고통을 줄이는 건 약이 아니라 이해와 실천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다루지 못한 밤소변을 막는 전해질의 황금 비율과 혈압, 혈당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저녁 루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내용까지 들으시면 이 퍼즐이 완성됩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요. 혹시 비슷한 고민 겪고 계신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긴 밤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밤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